안녕하십니까. 지금 피트니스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문재훈이라고 합니다. 어, 사실 제가 웨이트를 시작하게 된 거는 군대에 있을 때 처음 시작했고, 원래 그 전에 웨이크보드 선수로 활동을 하다가 제가 잡지를 보고 나서 정대진 선수라는 선수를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웨이트에 대한 꿈을 키우고 군대 전역 후 정대진 선수를 찾아가서 지금까지 피트니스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사실 작년에 이제 대회 한 한 달 정도를 앞두고 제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제가 대회를 중도하게 됐는데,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고 그 부분을 다시 되찾으려고 올해 더 열심히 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여기 제품 촬영을 하러 온다 했을 때 굉장히 딱딱한 분위기로 진행될 것 같았는데, 이제 작가님들하고 이제 관계자분들이 너무 편안한 분위기에서 어, 촬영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재밌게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몰트 제품을 이제 처음 요번에 사용하게 됐는데, 저는 하루에 여러 번 씻고 운동도 여러 번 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거를 중요시 생각하는데, 올인원 제품을 통해서 한 번에 다 씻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더군다나 이제 풋워터 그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운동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발에도 땀이 많이 나고, 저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웨이크보드 선수 생활하면서 물에서 많이 있었기 때문에 발에 각질이 좀 많은 편이었는데, 풋워터 비누를 사용하면서 각질 제거에 대한 부분이 좀 개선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축구 선수들이나 이제 발을 많이 사용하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발에 땀이 많이 나고, 더군다나 발을 많이 움직이게 되면은 각질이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선수들이나 아니면 평상시에 각질에 대해 많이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올 시즌 함께 할 수 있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Everybody has a story.